혈세 500억 원을 투입했지만 침수에 이어 설계 시공, 감리까지 온갖 문제점이 드러났던 정관아쿠아드림파크. 문을 닫은 지 1년 만에 시범 운영을 마치고 재개장했습니다.
하지만 총체적 난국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시공상의 문제가 많았던 탓인지 아직도 재정비가 진행 중입니다. 장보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8월 정관아쿠아드림파크입니다. 당시 지하 기계실과 전기실에 약 1.2m 높이로 물이 들어찼습니다. 수영장 물탱크의 수위 조절 시설 미작동으로 기계실에 물이 들어온 겁니다. 기계실 내부 배수시설도 작동하지 않아 피해는 더욱 커졌습니다. 기계실 침수의 가장 큰 문제가 됐던 배수 펌프입니다. 당시 배수 펌프가 작동하지 않아 문제가 됐었는데 이제는 총 3단계에 걸친 배수 설비가 마련됐고 침수조 60cm 이상 물이 들어차면 고수위 알람이 울려 즉각적인 조치가 가능합니다. 물탱크의 수위 조절 시설도 이중으로 보완하는 등 침수 기계는 총 4억 원을 들여 재정비를 완료했습니다. 수영장 용수는 상수도를 사용합니다. 비용을 아끼기 위해 4억 6천만 원을 들여 개발한 지하수는 수질 문제로 수영장 용수 대신 조경 살수용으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주요한 지적사항은 개선하고 7월부터 일부 재개장했지만 하자 보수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수영장 천장의 누수를 막기 위해 방수 작업 등 공사가 한창이고 2층 지붕 콘크리트 구조물에 철근이 30%가량 덜 들어가 안전이 우려되는 부분도 탄소 섬유 시트를 덧바르는 공법으로 보강할 예정입니다. 개장 전 무리하게 설계 변경으로 적정 하중을 넘어서 문제가 불거졌던 옥상의 장미정원과 냉각탑은 아직 그대로입니다.
장미정원이라든지 우리 건물에 대한 하자에 대한 부분들 있을 겁니다. 시공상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7월 달에 감사 결과가 내려오고 거기에 따른 설계라든지 계약 절차를 이행하고 나서 10월까지는.
오는 13일이면 아쿠아드림파크 야외 수영장과 편의점 등 부대시설까지 모두 문을 열게 됩니다. 기장군은 내부 시설 사용에는 문제가 없다며 주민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재정비를 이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